안녕하세요. 정윤지 금빛 사주&타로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찬원님의 을사년 하반기 사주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찬원님 사주에서 시간을 팬들이 임인시라고 해주어서 임인시를 대입을 하여서 이찬원 가수님의 을사년 하반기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이찬원님 사주는 병자년 무술월 임인일 임인시, 술월에 태어난 임수, 가을에 태어난 호수. 이 호수는 이 넓은 호수, 바닷가 큰 물을 상징을 하고 또 포용력과 지혜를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끌어당기는 어떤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술월은 굉장히 늦가을, 수확이 끝난 시기에 큰 산이나 들판을 상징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강한 흙기운 때문에, 산의 기운 때문에 매우 강한 토의 기운이 강하고 또 이렇게 단풍나무들이 물든 가을 호숫가의 모습으로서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물의 활동량이 흙에 의해서 이렇게 통제를 받고 제어를 받기 때문에 그 제약이 오히려 더 물의 깊이가 있고 안정된 호숫가를 만들어주는 어떤 근본 원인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임인일 임인시, 이 임목은 12지지 중에 호랑이를 상징하는데요. 임수에서 임목을 보니까 수생목으로 식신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식신이라는 것은 목을복인데요. 생활의 수단을 의미합니다. 노래할 때 으르렁거리는 소리는 식신의 표현력이고 목소리이고 말솜씨를 관장하는데요. 호랑이가 발현하는 그런 소리의 기세가 강하고 우렁찬 목소리를 가졌다, 이렇게 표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찬원님이 노래를 할 때 굵고 힘있게 긁어주는 창법, 으르렁거리는 소리. 그래서 이 식신의 기운이 이 술토, 무술토의 강한 압박을 받고 뚫고 나와서 식신 제사라는 그런 에너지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말솜씨와 표현력, 재능 이런 모든 것들이 목을복도 상징을 하고 이 가수의 노래 실력과 감성적인 표현 능력, 그리고 방송에서 재치 있는 입담, 이런 것들이 식신제살의 의미로 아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지에서 식신을 두어서 천성이 낙천적이고 친화력이 아주 좋고 먹는 것을 베풀기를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임인은 식신 글자 그대로 먹을 신을 의미하는데요. 음식 솜씨나 요리하는 능력과 직결이 되죠. 그래서 이찬원님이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찬또 세포라고 불리는 놀라운 음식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임인일, 임인시가 식신의 작용으로 강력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해주고, 또 지난번에 보니 학교 가서 학생들한테 굉장히 많은 음식을 해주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많은 음식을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강력한 식신의 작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술월의 큰 산을 의미하고 또 무토가 천간에 이렇게 투출되어서 편관격입니다. 이 술토 지지의 칠살 작용으로 인해서 매우 강한 관살의 기운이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아마 이찬원님이 강력한 책임감과 명예심, 승부욕을 가지고 어려운 환경 자체를 극복하고 성공하는 식신제사라는 의미로 아마 성공하는 의지가 매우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기 절제력이 이 무술토에서 또 나오고 카리스마도 무술에서 나옵니다. 가수로서 무대에서 발산하는 그 에너지와 집중력이 아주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병자년생인데요. 이 병자는 태양이 물 위에 떠있는 형상으로서 빛을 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대중의 주목을 받는데 화려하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고, 이 병화가 지금 신축대운을 만나서 병신합, 병화는 방송과 관련된 그런 부분으로서 국가 자리를 의미하고 또 KBS 방송과 더 깊게 인연이 되는 부분도 이 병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찬원님이 뛰어난 이 가창력의 실력과 꾸준한 노력의 실력파로서 이미지도 있고, 또 아주 반듯한 이미지, 겸손한 이미지, 이런 부분이 이 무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무술월이 그래서 임수를 토극수 시켜주고 강력하게 제어를 시켜주니까 임수가 나대지 않고 뛰어난 진행 능력과 지식을 기반으로 인해서 식신제살에서 안정감을 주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패턴은 식신제살인데요. 월주에서 강력하게 자리 잡은 이 무술토는 큰 압력으로 치열한 경쟁력이고 또 책임감이고 명예를 향한 강한 집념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일지에서 이제 거듭됐죠. 임목, 임목이 서로 거듭이 돼서 뛰어난 재능, 말솜씨, 표현력 이런 것들을 다 상징을 하고 가수의 가창력과 방송에서 아주 순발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여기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력한 그 재능을 무기로 삼아서 경쟁력을 극복하고 명예와 권위를 획득하는 성공하는 그런 구조로서 식신제살, 그래서 오로지 실력으로서 난관을 돌파하는 그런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그러한 전문가의 사주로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찬원님이 신축대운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사주에서 금이 없는 사주입니다. 사주에서 부족했던 금의 기운, 경자대운서부터 신축대운까지, 그러니까 자기의 실력과 안정감이 들어와 있는 그런 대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신금이 강한 편관 요 사이에서 토금수 역할을 해서 통관 역할을 해서 다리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경쟁력과 아마 실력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안정적으로 명예를 바꾸어주는 그런 시기가 되는 그런 대운입니다. 이 토의 정관은 명예와 직업이 안정적으로 확립이 되고 또 이 대운에서 강한 관살의 기운을 연결시켜주고 최고의 명예로 얻는 그런 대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실제로 이 시기에 신축년 경자년에 미스트롯에서 아마 3등 큰 성공을 거두고 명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찬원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이 대운으로 부족한 그 금의 기운을 채워줘서 강한 관살의 압박을 이겨내고 토금수로서 통관시켜서 노력의 결실을 맺고 안정적인 명예를 얻는 그런 시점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이 시기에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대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을사년을 보게 되면 을사는 임수에게는 수생목에서 상관, 자유로운 표현력, 파격적인 재능 이런 것들이 발산되는 그런 기운이고, 이 사화는 임수에게는 편재, 커다란 돈, 예상 밖의 큰 재물, 활동 무대의 확대, 이러한 기운들이 들어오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상관운이 들어와서 재능을 적극적으로 드러낸다는 것은 연예인한테는 최고의 운이고요. 변화를 시도를 할 수 있고 또 기존의 틀을 깨는 그런 새로운 활동도 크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편재운은 활동으로서 재물이 아주 좋은데요. 새로운 분야의 활동을 통해서 아마 큰 수입을 얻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찬원님의 고정 출연을 보게 되면 KBS의 편스토랑과 또 불후의 명곡, 셀럽 병사의 비밀 이러한 것들이 다 이제 KBS에서 하고 있고 또 톡파원 24시 등 다른 방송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찬원님이 KBS 간판 프로그램인 MC, 다양한 예능에서 재치 있는 패널로 지금 활동하는 그 자체가 수생목, 목국토, 그러니까 식신제살의 그런 역할을 잘 하기 때문에 지금 뛰어난 재능과 언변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특히 이제 불후의 명곡에서 장기적으로 지금 MC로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 화제성도 또 인정을 받고 아마 작년에 대상을 받았는데요. 올해는 대상 후보군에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작년에 받았기 때문에 올해 MC로서 또 역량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MC의 역할도 예측이 되고요. 대상 후보자인 동시에 사회자로 발탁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수상자이자 진행자로서 올해 한 해의 최고의 영광을 누리는 그런 모습으로 예측이 되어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11월, 12월 달 월운을 한번 볼 텐데요. 이 정해월은 천간의 정화, 정재, 지지의 해수, 비견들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게 정이만목, 정이만목, 목의 기운이 강해지니까 활동량도 되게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님이 본업에 대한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고 흐트러짐 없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는 그런 노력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 확실한 또 재물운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정화의 기운도 들어 있습니다. 세운에서 을사년에 이 편재와 월운의 정재가 합쳐져서 재물운이 아주 강력하게 상승하는 그런 구조다 그렇게 보고 또 큰 재물과 작은 재물이 조화를 잘 이루어서 수익 규모가 안정적으로 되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해수, 비견은 주변 동료나 지인들의 협력을 얻어서 원활해지는 활동에 이 힘을 실어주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자월은 그 천간에 이 무토가 편관으로서 지지에서 수, 겁재가 들어오는 그런 시기인데요. 연말 시상식 시즌과 맞물려서 아마 경쟁과 명예가 아주 극대화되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상관 제살이 절정의 시기에 되는 그런 12월 달이 되겠는데요. 이 편관, 을사년의 을목, 재능과 맞물려서 아마 상관경관, 명예가 아주 극대화되고 상관경관의 기운을 받아서 말도 잘하고 표현력도 굉장히 극대치가 되는 그런 모습이다, 그렇게 보여지죠. 이 자수는 주변의 동료나 경쟁자들이 강력해지는 어떤 경쟁력을 의미한데, 이찬원님의 활동 무대에서 경쟁 심리가 강화되지만 오히려 이찬원님의 실력이 오히려 더 빛나는 어떤 자극제가 들어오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찬원님이 11월, 12월 달 물론 너무 바쁘지만 연말 시상식이 있고 하다 보면 많이 바쁜데요. 그러다 보면은 이 토, 막중한 업무, 스트레스 되게 본인이 표현은 안 하지만 압력과 책임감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 사주이고 또 많은 시점이다, 12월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명예쟁취, 경쟁력 극복, 연말 시상식 이러한 것들은 명예를 얻을 수는 있으나 과도한 활동량으로 인해서 아마 극심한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임수 자체가 성질상 지혜롭고 표현력도 있고 통제되지 않으면 이 토가 없으면 내 마음대로 예측 불가능하고 넘나들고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인데 이 술토가 있기 때문에 무술토가 있어서 항상 지혜롭고 안전하게 자기 스스로의 어떤 기준점을 지키는 그런 이찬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재방 덕분에 뛰어난 자기 절제에 강한 책임감, 그리고 명예심, 승부욕 이런 것으로 오히려 전환이 되어서 어려운 경쟁력 가운데 스스로가 올바르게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되는 사주이기도 합니다. 임수의 지혜, 임목의 재능, 더군다나 또 무술토의 강력한 단정함, 책임감, 이러한 재능과 인성을 겸비해서 아마 이찬원님이 반듯한 이미지를 확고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일에 이 무술토에 재방이 없었더라면 임수의 유연함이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 방만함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 재방 덕분에 이찬원님이 이 규칙 안에서 자신의 끼와 재능을 폭발시키는 그러한 성공의 삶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11월, 12월 이찬원님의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